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저희 표고 수확하러 왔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수확하고 오늘 또 수확을 합니다. 여기는 원목 재배인데 사실 생표고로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산불이 나가지고 생표고로는 판매할 시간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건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표고 우리 건강에 참 좋죠. 면역력 증진에도 좋고 또 표고가 맛도 있고 반찬에 또 표고를 분말내가 넣으면은 미원 대신에 천연 조미료도 될 수 있는 게 표고버섯입니다. 아이고, 산불이 하우스를 다 덮쳐 가지고 원래 표고 생표고 못 팔아 가지고 우리 생표고 먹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원래는 제가 시간이 안 됩니다. 그럴 마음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다 건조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 밑에 하우스는 다 거쳐져 가지고 표고 나오지도 않고, 아이고 참네. 예, 하여튼 또 부지런히 따가지고 건조를 한번 시켜 볼 생각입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우리 원목재배 표고버섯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. 우리 노루하고 시고로 자부종들도 저 일하는데 다 따라다닙니다. 예, 또 따가지고 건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 우리 원목재배 표고버섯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